메시지성경 디모데전서 3장 2장은 교회의 지도자, 즉 감독과 집사로서의 자질과 역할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감독의 자격에 대해 말합니다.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가정을 잘 다스리고 온유하며 절제되고 신앙적으로 성숙한 모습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권위가 아닌 모범적인 삶을 통해 공동체를 이끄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이어서 집사의 자격도 언급됩니다. 집사는 존경받는 인물이어야 하며 말과 행동에서 신중하고 신앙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또한 믿음을 가진 가정에서의 역할과 교회 내 책임감을 중요하게 다룹니다. 전체적으로 디모데전서 3장은 신앙 공동체에서의 리더십과 본보기를 중심으로 신중하고 헌신적인 자세를 당부하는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성경 디모데전서 3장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교회 지도자의 자격.
어떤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자 한다면 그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갖춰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지도자는 평판이 좋으며 아내에게 헌신하며 침착하며 붙임성 있고 남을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는 잘 가르쳐야 하며 술을 지나치게 좋아하지 않으며 난폭하지 않고 너그러우며 쉽게 화를 내지 않으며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한 자기 일을 잘 처리하며 자녀들을 세심히 돌보며 자녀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기 일조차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겠습니까? 신앙을 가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가 그 직분으로 말미암아 자만해져서 마귀의 발에 걸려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회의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마귀의 함정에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교회에서 섬기는 사람이 되려는 이들에게도 똑같은 기준이 적용됩니다. 섬기는 이들은 신중하며 남을 속이지 않으며 술을 흥청망청 마시지 않으며 그저 얻는 것에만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니어야 합니다. 또한 믿음의 비밀 앞에 경건하며 자신의 직분을 이용해 이익을 도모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먼저 그들 스스로 자신을 증명해 보이게 하십시오. 그것이 입증될 때 그들에게 일을 맡기십시오. 여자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며 똑같은 자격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신중하며 신뢰할 만하며 입이 험하지 않으며 술을 지나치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섬기는 이들은 배우자에게 헌신하며 자녀들을 세심히 돌보며 부지런히 자기 일을 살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 섬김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큰 존경을 받으며 예수를 믿는 믿음의 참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나는 곧 그대에게 가기를 바라지만 지체될 경우를 대비해 이렇게 편지를 써보냅니다. 그 이유는 그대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자 진리의 요새인 하나님의 가족 가운데서 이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알려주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의 이해를 훨씬 넘어서는 위대한 비밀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음 몇 가지 사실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그분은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시고 보이지 않는 성령에 의해 의롭다고 인정받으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습니다. 모든 사람 가운데 선포됨으로 온 세상이 그분을 믿었고 그분은 하늘 영광 속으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